녹록치 않은 현실의 벽 앞에 당신의 모습이 변변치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세상 그 어떤 금보다 귀한 존재로 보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고장나는 몸, 병원비 걱정에 아파도 병원 가는 것이 무서워지고 노후 자금도 변변치 않은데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나에게 불가능하다는 생각. 그 생각이 지금 당신의 가슴을 짓누르고 있나요? 저는 오늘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당신의 손을 붙잡습니다. 댓글창에 이름을 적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저 화면 너머에서 지금 이 음성을 듣고 있는 바로 당신의 지친 영혼만을 바라보며 하늘의 위로를 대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몰라도, 어떤 실패를 겪었는지 몰라도, 얼마나 외로운 밤을 보냈는지 몰라도, 저는 지금 당신의 손을 굳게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사야 43장 4절 말씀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돈도 없고 초라한 행색으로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을 세상 그 어떤 금보다 귀한 존재로 보고 계십니다. 현실의 무거운 짐들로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으신다면 오늘 이 시간 10분만 귀 기울여 보세요. 지금부터 당신의 지친 마음에 새 힘이 솟아날 것입니다. 첫 번째, 태산을 무너뜨릴 하늘의 도우심을 기대하라. 가족 문제, 끝없는 돈 걱정, 막막한 건강 문제. 이 모든 문제가 넘을 수 없는 태산처럼 앞을 가로막고 있을 때 우리의 시선은 늘 그 산에 갇혀 주저앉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렇게 용기 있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121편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도움은 세상의 얄팍한 해결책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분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당신의 막힌 현실을 새롭게 여실 수 있습니다.
오늘 굳게 닫힌 입술을 열어 이 한마디를 해보세요. 주님, 이제 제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제 앞을 가로막은 이 산을 제게서 치워주세요. 그 순간 당신이 전혀 알 수 없었던 방법으로 하나님의 당신을 향한 그 큰 계획 안에서 하나씩 해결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신의 어려움을 모두 주 앞에 털어놓으세요. 거창한 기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당신의 산을 치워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무기력함에서 당신을 끌어내 주십니다. 무기력함은 우리의 마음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렸다는 신호입니다. 감정도, 기도도, 감사도 모두 사라진 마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 차가운 공허함 속에 우리는 더 깊이 가라앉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내 힘으로 바꿔라 하지 않으셨어요. 내가 직접 바꿔주겠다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확실한 위로입니까? 지금 바로 입술을 떼어 하나님에게 내 마음을 어루만져 달라고 고백해 보세요. 오늘 밤 당신은 조금 더 편하게 잠들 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오늘은 뭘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오랜만에 옷장을 정리하고 싶어지고 자식에게 전화할 용기가 생기고 거울 앞에서 한숨 쉬는 대신 옷매무새를 가다듬게 됩니다. 하나님은 보배처럼 귀한 당신의 손을 붙잡아 주시며 당신이 무기력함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 내 스스로를 쓸모없는 사람 취급하지 마세요. 이젠 나한테 무슨 쓸모가 있겠어. 이 말, 얼마나 자주 스스로에게 비수처럼 꽂으셨나요? 하나님은 당신의 존재를 생산성이나 재산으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께 당신은 존재 자체로 보배입니다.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이사야 43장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생명과 바꾼 존재로 보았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가장 고귀한 그 생명 말이에요. 당신이 잠시 무기력하게 누워있을 때에도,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에도 그분은 여전히 당신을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렇게 선언해 보세요. 주님, 제가 당신의 보배입니다. 이 남은 삶을 다시 써주십시오. 이 고백 하나로 내일 아침이 달라집니다. 더 이상 거울 앞에서 초라한 내 모습에 한숨 쉬지 않아도 됩니다. 마트에서 장 보다가 가격표 때문에 주눅 들지 않아도 됩니다. 자식에게 전화할 때 내가 짐이 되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밤 당신은 자책하는 대신 감사 기도를 하게 됩니다. 내일 당신은 누군가에게 먼저 인사할 용기가 생깁니다. 다음 주 당신은 나도 뭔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의 무게로 무기력한 순간이 자주 찾아오시나요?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 중보합니다. 지쳐있던 몸에서 다시 일할 수 있는 기력이 솟아납니다. 막혔던 재정의 물꼬가 터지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이 옵니다. 다시 당당하게 고개를 들고 이웃을 만날 용기가 생깁니다. 자식들 앞에서도 떳떳하게 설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이 다시 타오릅니다. 아침에 눈 뜰 때 오늘이 기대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이제 그만 일어나자. 내가 너와 함께하마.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다시 한번 당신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보배로운 사람이다. 그 힘있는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꿉니다.
여러분, 하늘의 위로는 약속합니다. 매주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얼굴을 알든 모르든, 이름을 밝히든 밝히지 않든, 우리는 당신의 회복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할 것입니다. 당신이 새벽 3시에 잠 못 이루고 이 영상을 클릭했을 때, 당신이 병원 대기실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이 음성을 들을 때, 당신이 자식과의 통화 후 울먹이며 이 채널을 찾았을 때, 매주 당신의 마음을 일으키는 말씀으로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 댓글로 당신의 기도 제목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이름도 모르는 당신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당신을 넘치도록 축복합니다.